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시는 목사님의 아름다운 교회 당회장, 한양노회 대표 노회장이신 우리 노상호 목사님, 제가 너무 형님 파이팅 잘하실 줄 믿습니다. 자, 또 하나 우리 권면에 안양 성문교회 우리 당회장이신 윤노원 목사님, 우리 윤노원 목사님은 우리 여기 담임이신 김정일 목사님 아버님이 목회자신데 오셔서 권면 좀 해달라 그랬더니 시골에 멀다, 오늘 토요일이다, 내가 한 분 추천하겠다 그래서 오시게 된 우리 윤노원 목사님이시고요. 저희가 축사에는 또한 용인 예성교회 최분호 목사님 해주시고, 또 축사에 우리 순복음 성남교회 양병열 목사님, 네, 오늘 못 오신다는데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여러분들 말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사회자 없습니다. 그 순서대로 나오셔서 여러분들에게 말씀 드릴 것입니다.
앞에서 시간은 다 해놓고 3부 순서 맡은 사람들은 짧게 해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서 제가 권면 이 말씀을 듣고 기도를 많이 했는데 성령께서 요 말씀을 꼭 전해라 그래가지고 마음속에 이렇게 간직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 설교하시는 우리 홍광표 목사님께서 성령에 감동되는 대로 헌신을 하고 섬기고 신앙생활해야 큰 은혜가 된다, 이런 말씀을 주셔서 제가 성령에 감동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꼭 전해주라고 하는 이 말씀을 제가 성령께서 받았어요. 그래서 사람의 말이 아니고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알고 함께 되도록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권면은 일어서세요.
네.
다 일어서야 하세요.
괜찮습니다.
앉아요?
교회 이 통합 및 임직 감사 예배를 드리게 돼서 이 거룩한 교회 임직자와 그리고 성도 여러분 모두를 축하합니다. 이 권면은 설교 내용하고 비슷한데 담임 목사님 이렇게 교인들 자랑하는 것, 소개하는 것, 우리 또 황영환 목사님, 당회장 목사님이 구구절절이 큰 은혜스러운 말씀, 또 이렇게 격려하는 말씀, 또 아마 우리 대한민국에서 기도를 은혜스럽게 잘 하시는 분이 우리 황영환 목사님이 아니신가. 오늘 임직받은 분들 아주 꾹꾹 눌러서 축복기도하는 내용을 보면서 저도 앞으로 임직하는 분들을 이렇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축복 기도를 해줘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을 감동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냥 시간이 많이 안 가도록 제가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우리 서로 좀 인사 한번 나눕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고. 창세기 41장 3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속히 행하시리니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치리하게 하시고, 창세기 41장 말씀을 보면 바로 중에 바로도 또 신하들도 요셉이 얘기한 내용을 좋게 여기더라 하면서 이 바로 왕이 노예 생활 11년, 노예 감옥 생활 2년 했던 그 요셉. 그런데 바로 왕이 최강국 아닙니까? 여기에서 그 죄수였던 요셉을 하나님의 신이 감동된 자를 우리가 어찌 얻으리요 라고 했어요. 아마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우리 당회장님께서 기도 많이 하시고 특별히 이제 구별해서 이번에 선택해서 또 장로로 또 안수집사로 더 나아가서 우리 권사님으로 세우시는 이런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모스 3장 7절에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들을 통해서 말씀하신다 그랬습니다. 창세기 41장에 보게 되어지면 애굽 온 땅을 치리하게 하시고 총리하게 하시고 자기 인장을 빼서 끼워주고 세마포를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매주고 버금슬에 태우고 전국을 총리하게 하니라. 세상에 이 노예 생활했던 사람, 또 더 나아가서 감옥에서 생활했던 이 죄수, 그런데 이 요셉이 이렇게 위대한 사람으로 성경에 보면 너희가 나를 존중히 여기면 나도 너희를 존중히 여기리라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잠시 높였던 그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큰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해주셨다면 아마 이번에 임직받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귀한 직분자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어떤 일꾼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셨나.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두렵고 떨림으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절대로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게으르고 나태하지 않았어요. 또 더 나아가서 아주 정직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어요. 온전한 신앙과 믿음의 사람이었다. 그리고 자기에게 주어진 이 맡은 일을 아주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충실했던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어요. 나는 오늘 영적으로 또 우리 환경적으로 신앙적으로 믿음적으로 임직받은 여러분들이 모두 다 이 요셉과 같은 그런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요셉을 통해서 만민을 구원하고 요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했다고 했는데, 저는 여기 발안제일교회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에요. 이 내용을 잘 아는 사람이고, 또 우리 황 목사님도 제가 잘 아는 목사님이고, 우리 김정일 목사님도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며칠 동안 이 권면의 내용을 어떻게 내가 말씀을 전해줄까 할 때 성령께서 이 말씀을 전해주라고 하는 이 감동을 받아서 좀 시간이 한 3분, 5분 안에 이렇게 끝날 수 있는 거지만 간단하게 제가 줄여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때가, 그러니까 교회를 이 통합함과 동시에 임직자를 세우게 하신 분은 반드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이 섭리는 하나님의 고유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내가 이때로서 왕후가 된 것이 아니냐는 그 말씀처럼 지금 이 발안제일교회가 거룩한 교회로 또 광명에 있는 거룩한 교회가 하나 통합을 해서, 저는 15년 전에 제가 53년 된 제 교회인데 통합을 해서 저는 너무나 잘 알아요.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가다가 문제가 나고 성도지간에 그나마 다행히 저 광명 떨어져 있고 여기 떨어져 있어서 그러진 않겠지만 얼마나 힘든 일들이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그 교량적인 역할을 하시라고 오늘 이렇게 임직을 해 주신 줄 믿습니다. 제가 황명환 목사님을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몇 번 예배를 드렸지만 수십 년 동안 교제를 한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이 황명환 목사님이 어떤 분이냐, 이 기도를 막 엄청나게 많이 하시는 목사님이세요. 기도를 엄청나게 많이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목사님은 영적인 목사님이세요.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돼요.
말씀을 전할 때 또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얼마만큼 영적인 분으로서 영적인 목사로서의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격려하고 여러분들을 지도하고 이끌고 여러분들에게 위로를 해주는 귀한 이 영적인 목사로서의 제가 볼 땐 조금도 손색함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로 보면 성경을 많이 보시는 목사님이세요. 아침마다 퀴트를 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레마의 말씀을 전해주는 분이세요. 저는 성경 석경법을 500회나 다니면서 전국 외국 다니면서 이렇게 한 목사인데 성경을 엄청나게 많이 보시는 목사님이세요. 성경을 많이 보시는 목사님. 그 다음에 정직하고 아주 신실한 목사님이십니다. 정직하고 신실한 목사님. 그 다음에 우리 목사님을 제가 수십 년 동안 이렇게 교제를 해봤지만 아주 착하고 아주 선한 목사님이세요. 아멘. 네. 그 다음에 사모님 말씀이라면 하나님 다음으로 순종하는 목사님이세요. 꼼짝도 못해서요. 그렇게 사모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아끼고 보살피고 그리고 사랑하는 목사님이세요. 남을 잘 섬기고 어려운 분들을 많이 도와주고 선교하는 그런 분이시고 아주 사랑이 많은 목사님이세요. 이쯤 되면 이렇게 훌륭한 우리 목사님이 우리 당회장 목사님이 되신 거에 대해서 우리 감사 격려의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정말 훌륭하신 분이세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하나님을 등에 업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분이에요. 조금도 두려워하는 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이제 김정일 목사님은 제가 교제한 지 수개월 정도 이렇게 됐는데요. 참 자랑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젊어요. 젊어요. 어? 여러분 모두에게는 큰 축복이에요. 저도 어떻게 세월이 오다 보니까 벌써 74세가 되었는데요. 30세에 저도 목회를 했어요. 지금 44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 지금 제가 강단했으면 우리 교인들이 근데 아들 목사가 44인데 아들 목사만 눈을 살짝 감다가 아들 목사가 딱 올라오면 눈을 번쩍 떠요. 우리 목사님 젊음 얼마나 큰 축복이겠어요. 그리고 이 목사님은 제가 잠깐 교제를 해보니까 용기가 있어요. 그리고 지혜가 있어요. 근데 아주 다른 거는 좀 더 보태서 얘기할 수 있다면 솔직담배해요.
남이 좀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 성령의 감동대로 그냥 대화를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솔직한 분이다. 그리고 또 보면 아주 두려움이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우리 목사님이 아주 부지런한 친구예요. 보면 얼마나 부지런하고 두려움이 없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칭찬할 수 있다면 목사님이 새벽기도 부흥을 시키면서 이 교회를 욥기 22장 21절에 보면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리하면 네 가는 길이 열려지고 네 가는 길에 빛이 비춰지고 계획하는 걸 이루고 다시 흥하고 회복된다. 우리 김정길 목사님을 통해서 회복의 역사가 지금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당회장 우리 황영을 목사님을 통해서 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역대하 7장 15절 16절에 하나님의 눈과 마음과 귀가 이전에 계시다는 거예요. 다 아세요. 교회가 어떻게 어려움을 당하고 어떻게 지금 현재 진행되어 있는 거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잘 아세요. 그래서 이제 가장 통합을 하면서 필요하시니까 우리 임직자들을 지금 세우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1절에 너희가 아멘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느니라. 근데 우리 김정일 목사님을 보면서 여호수아와 같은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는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는 젊은 목사님이세요. 그래서 마음껏 즐겁고 행복하게 함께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주의 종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겨가게 되면 여러분의 행복이 찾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잘 연합해서 같이 이 두 분의 목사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게, 그리고 하나님이 이 기뻐하는 교회 재직 성도 임직자 모두가 되기를 그렇게 여러분들의 기쁨으로 행복함으로 즐거움으로 신앙생활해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30초만 더 말씀을 전하면, 그 나오미가 유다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내려갔잖아요. 저주받은 민족, 하나님의 총에 들어올 수 없는 민족, 거기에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오미가 가정 네 식구가 이제 모압으로 내려갔어요. 하나님의 총에 들어올 수 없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민족. 그런데 이제 어느 날 결혼을 했어요. 남편이 죽었어요. 그래 두 아들이 죽었어요. 세 과부만 남아있어요. 너무너무 불행한 거예요. 세 과부만 남아있는 그 상황에. 그런데 룻기 1장 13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 룻기 1장 20절에 보면 나는 말하라 괴로운 사람이라. 인생을 살면서 병들고 다 망가진, 늙고 아무것도 기대도 할 수 없는 이 나오미의 가정.
그런데 룻이라는 그 자부가 그 나오미에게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 죽는 곳에 나도 죽어 장사 지낼 것이라. 절대 어머니 곁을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이 전에 와서 차고 넘치는 역사가 있었는데 어느 날 개나리 보찜 하나 짊어지고 내 생각이라는 어떤 이유를 걸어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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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향해서 간 모습을 우리 너무나도 잘 알잖아요. 별 존재가치 없었던 이 룻이 나중에는 이제 어머니 말씀대로 듣고 이제 보아스와 결혼하고 그 다음에 오벳을 낳고 이새를 낳고 다윗을 낳고 솔로몬을 하며 그 후손에 메시아가 탄생되어지고 구세주가 탄생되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나와 여러분을 위해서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셔요. 이 자그마한 그 룻이라는 여인이, 그 자부가 늙은 시어머니지만은 함께 생활하면서 나도 모르게 믿음이 자랐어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을 입었어요. 그랬더니 영안의 눈이 떠져서 그 나오미 속에 들어있는 예수의 생명을 발견하고 어머니를 따라간 거예요. 대역사를 이룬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시작은 약하더라도 이제 장로, 우리 안수집사, 여러분 또 권사 임직을 받았지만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나오미 속에 들어있는 그 예수의 생명, 우리 대한민국에 10만 명이 넘는 주의 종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황영환 목사님은 정말 하나님께서 쓰시는 주의 종이에요. 그래서 우리 김종길 목사님하고 같이 연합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을 잘 섬겨가면서 서로 사랑하고 이제 흩어지지 않는, 네 눈을 들어 사면을 보라, 무리가 다 네게로 모여오며 바다의 풍부와 열방의 재물이 네게로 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제단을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리 주의 종을 잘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잘 섬겨가는 우리 임직자들이 되어진다면 그들의 기업에, 직장에, 사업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래서 권면의 말씀을 잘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통합은 만남인데 참 우리 당회장 황영환 목사님을 뵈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담임 우리 김정길 목사님을 또 뵈니까 너무 참 감사합니다. 이 만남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모든 숙제가 통합인데 어렵고 힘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번에 통합을 통해 신앙의 색깔이 다르고 또 교회의 문화가 다르고 정통이 다르고 리더십 이게 다 다른데 이런 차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통합을 했다고 하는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크신 은혜이지요. 이 통합을 통해서 재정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통하여 세계 열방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통합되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모든 임직자와 또 우리 재직과 모든 성도들이 진실로 한마음 되어지기를 참으로 원합니다. 우리 당회장 목사님을 뵈도 감사하고 우리 담임 목사님을 보아도 너무 감사하고 먼저 권면하신 목사님께서 한 분 한 분에 대한 좋은 장점들을 또 유익한 말씀을 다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 꼭 여러분들이 두 교회가 통합되고 하나 되어지면서 가져야 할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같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같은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열매를 맺게 되기를 참으로 원합니다. 이렇게 되어지기를 참으로 원합니까? 그러면 오늘 임직받은 분만 잠시만 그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두 가지 은혜에 여러분 정말 힘써 같은 말을 꼭 하셔야 되고 같은 마음을 가지셔야 되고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이 일을 여러분이 하시려고 하면 두 가지 은혜 꼭 여러분 가지면 됩니다. 하나는 십자가의 은혜단 말이죠. 이 십자가의 은혜는 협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한번 한자를 한번 띄워줄 수 있습니까? 그 협자를 보게 되어지면 그 십자가에 뭐가 있느냐 하면 새 협력자가 있습니다. 놀라운 뜻이거든요. 협력할 때 그 협자가, 이 협자의 뜻이 뭐냐면 잘 맞다고 하는 거예요. 잘 합한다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집에 가셔서 협력할 때 그 협자를 딱 보면 십자가에 협력자가 세 개가 딱 붙어 있단 말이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또 귀한 임직을 세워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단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죄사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인을 쳐주셔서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구원을 보증해 주셨단 말이죠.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 천국 갈 때까지 여러분이 교회와 잘 협력하고 우리 당회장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과 잘 협력하셔서 꼭 귀한 열매, 같은 열매 맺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가 바로 무엇이냐면 여러분 참 이 만남을 통해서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여러분 밑빠졌는데 물을 계속 부으는데 어떻게 찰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정말 찰 수 있다고 믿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 밑빠진 독인데 어떻게 하면 물을 계속 붓는데 찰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까? 그러면 그보다 더 많은 물을 부어야 된다? 얼마나 큰 수고가 되겠습니까? 제가 딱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은혜의 강수가 흐르는 곳에 밑빠진 독을 그냥 푹 담가버리면 되잖아요. 할렐루야. 정말 이 거룩한 교회가 생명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든지 내게 와서 목마르거든 와서 마시라고 그랬어요. 그것을 성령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라고 그러셨어요. 오늘 이 다시 거룩한 교회를 통하여 십자가로 여러분들이 협력하시면 되고, 힘들고 어려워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 되고, 또 하나는 은혜의 강수에 성령의 강수에 여러분들이 잠기면 되어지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잠기겠어요? 모이기에 힘쓰면 되지. 기도에 힘쓰면 되지. 할렐루야. 우리 특별히 임직받은 여러분, 나는 이제 정말 힘쓰리라. 모이기에 힘쓰고 기도하는 데 힘쓰리라. 할렐루야. 성령 충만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은혜의 강수, 성령의 강수에 그냥 잠기면 아무리 밑빠진 독이라 할지라도 흘러 넘치게 되어지니까 우리 거룩한 교회는 앞으로 지금까지 나의 인생의 최고의 날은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거룩한 교회 지금까지 최고의 날은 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최고의 날이 오게 되어지기를 기대하십시다. 할렐루야. 모이기에 힘쓰고 은혜의 도가니에 빠지면 되고, 여러분이 은혜의 강수를 흘려보내면 되어지니까 여러분이 그런 주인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앉으세요. 아유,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제가 충남 서산 대산제일교회 가서 보니까 2시간 반을 하더라고요. 2시간 반. 오늘은 3시간 하게 생겼어요. 기록입니다. 자, 오늘 양 교회가 광명시에 있는 교회와 발안에 있는 교회가 하나가 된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게 또 12분을 일꾼을 세워서 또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의 앞잡이로 삼았다고 하는 것, 많이 책임감도 따르겠죠. 그러나 소풍 가는 기분으로 감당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왜 오늘 때가 됐을 때 하나님이 왜 두 교회를 연합하게 했는가? 지금부터 우리 교회, 거룩한 교회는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건강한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오늘 12분의 일꾼들이 앞잡이가 되어서 이제 더 많은 시너지의 효과를, 과거도 열심히 했지만 더 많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더 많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뒤에 우리 양 목사님이 마무리를 잘해주라 믿고 전 여기서 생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제가 이제 이 52주년은 한 몇 주 빼고 전부 부흥회 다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은혜스러운 이렇게 예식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정말 또 제가 보니까 우리 홍 목사님 오늘 설교하실 때에 우리 여기 당회장 우리 황 목사님이 누가 이렇게 아멘을 크게 하실까? 순서자는 아닐 건데 봤더니 여기 당회장님이시더라고요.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아멘 하시는 게 쉽지 않습니다. 웬만한 목사들이 아멘 안 하거든요. 나보다 잘 안 합니다. 부흥회는 그렇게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그다음에 우리 또 우리 김 목사님 정말 아멘 잘해요. 아주 은혜스럽거든요. 우리 말 한 마리가 끌을 수 있는 것이 2톤입니다. 그런데 두 마리면 4톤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것을 두 마리가 끌 때는 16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시너지 효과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귀한 우리 발안제일교회와 또 우리 거룩한 교회가 이제는 통합을 했기 때문에 반드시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우리 임직자들 보니까 너무 은혜가 돼요. 이렇게 은혜스러운 임직자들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좋은 어떤 우리 결과가 있지 않겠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목회를 그렇게 길게 하지 않았습니다만 저는 27살에 단독 목회를 했어요. 시골에서 목회하다가 지금 이제 저도 이제 60이 이렇게 넘었는데 저희 교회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지하 3층, 지상 7층입니다. 조그만 교회 목사인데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부흥을 시켜줬는데 반드시 이러한 역사로 또 김 목사님이 우리 교회 총무 목사로 있을 때 교회 부흥을 많이 시켰어요. 아마 충분히 이런 역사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고, 우리 당회장 우리 황 목사님 보니까 제가 부흥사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원맥해가지고 씁니다. 아마 두 분이 잘 협작하면은 좋은 거룩한 역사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이것을 마지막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